자, 백팔십구 번입니다. A 플러스 B가 일을 만족시키는 임의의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등식이 성립할 때, 자, 임의의 실수에 대해서 성립한다라는 것은 항상 성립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등식을 얘기하는 거죠. 엑스, 와이, 제트에 대해서 제곱의 합의 값을 구하시오. 자, 요걸 만족시키는 엑스, 와이에 대해서 항상 성립한다. 그러면 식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넘겨주시면 b는 일 마이너스 a. 자, 여기다 넣을게요. A 제곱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a y 플러스 z는 a가 되죠. 자, 얘가 이제 항등식입니다. 에이비에 대한 항등식이죠. 넘겨주시면 <clears throat> 이렇게 됩니다. 엑스에이 제곱 <clears throat> y 마이너스 에이와이. 자, 넘겨줬을 때 마이너스 a가 되니까 마이너스 a로 묶어주면 일 플러스 y, 남은 값들이 y 플러스 z가 돼요. 자, 항등식이 이런 거잖아요. x에 대한 항등식이면 x값에 관계없이 영이 되려면 이게 영, 이게 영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a 값에 관계없이 영이 되려면 이게 영, 이게 영, 이게 영이 돼야 되죠. x는 영, 영이 되려면 y는 마이너스 일, 얘가 영이 되려면 z는 일. 따라서 제곱, 제곱, 제곱해서 하면 이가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